자, 주제 보면은요. 고대 이래로 이용되어 오늘날 널리 퍼진 경매. 고대부터 시작해서 오늘날에도 좀 널리 퍼져 있는 경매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오른, 자, 맨 아래쪽에 보시면 경매는 고대 이집트, 어, 고대 이래로 이용되어 왔으며 오늘날 경매는 다양한 분야에서 널리 퍼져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볼게요. 후딱 끝내고 갑시다. 자, auction들은요. 경매는 조심 사용되어져 왔다. 수동태야. 그지? 언제 이후로? 그 고대 과거 이후로 지금까지도 쭉 사용되어 왔다라는 거니까 since 때문에 현재 완료 써야 되는 거고요. 과거형 쓰면 안 돼. 현재 완료 써야 되는 거고 플러스 뭐가 되었어요? 수동태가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auction이 사용하는 게 아니고 사용되는 거니까요. 자, 예를 들면 로마의 제국이 또 한때는 뭐가 된 거야? 팔렸어. 경매에서 팔렸대. 실제로 그래? 그러니까 썼겠지? 음, 모르겠네요. 경매에 넘어, 넘어갔네요. 로마 제국이. 자, 이것도 팔리다란 뜻입니다. 그쵸? 수동태로 써야 되는 거고요. 문법 잘 보세요. 오늘날의 auction들은 are seemingly, 겉보기에는 뭐처럼 뭐예요? pervasively라고 되는데 이거는 널리 퍼진이라는 의미야. 널리 퍼진이라고 하는 건 뭐겠어? prevailing. 음, prevailing이라고 하는 표현도 괜찮아요. 널리 퍼지다라는 뜻이잖아, prevail이. 그러니까 널리 퍼진이라는 의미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날 auction들은요, 겉보기에는 뭔가, 먼저, 뭔 것처럼 보여요? 이렇게 널리 퍼진 것처럼 보입니다. 널, 널리 퍼졌습니다. 이 소리야. 즉, 아, 이것도 동의어들 써주세요. 알았지? 동의어 같은 거 써주시고. 어휘 나오기 좋아요. 여기는요. 어휘 나오기 좋으니까 어휘 괜찮은 것들은 다 보십시오. 자, 널리 퍼졌다라, 즉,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야. The institution, 이 institution. 이게 제도란 뜻이잖아. 그지? 근데 그 제도야. 근데 어떤 제도 말하는 거야? 경매야. 그쵸? 그 경매 제도는요. is 사용, 자, 여기 조심. 문법 조심하셔야죠. 뭔지 알지? be used to 부정사야. 해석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죠. 자, 이 auction이라고 하는 제도는요, 팔기 위해서 다양한 이 농산품이라든지 자연의, 자연 그, 뭐죠? resource, 자원, 자원들을 어, 팔, 어, 팔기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뭐뿐만 아니라 fine art, 예술이라든지 그 real estate라고 하는 부동산이라든지 그리고 중고차라든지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뭐도 팔아요. 그 농산품도 팔고 그리고 천연자, 아, 뭐 자녀, 천연자원 같은 것들도 파는 거야. 이러한 다양한 것들을 팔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바로 경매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경매는 뭐 여러 가지 종류들을 다 판다는 뜻이야. 됐지? 그리고 a variety of가 뭔 뜻이라고?
이거는 우리 a number of가 뭔 뜻이야?
많은.
많은. 이거는 뭐야? 다양한이야. 자, 그러면 우리 the number of는 무슨 뜻이었어?
보면 수.
뭐뭐의 수였지. 그러면 the variety of는 뭐겠어?
알.
뭐뭐의 다양성이야. 그치? 어. 아마 뭐 이거 가지고 내진 않을 건데 해석할 때 조심하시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어휘 나올 수 있는 거는 요거를 various로 바꿀 수 있고 뭐 한정된이란 말로 바꿀 수도 있겠죠. 조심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어휘 나오기 좋죠. 이거. 이것도 어휘 나오기 좋고. 그러니까 어, 저 auction이라고 하는 것은 어, 널리 퍼져 있고요. 그리고 그러한 제도는요, 사용되었습니다. 팔기 위해서죠. 이거 selling이라고 쓰면 안 돼요.
네.
그리고 be동사도 없어서는 안 되고요. 당연히. 그지? 그리고 뭐뿐만 as well as는 뭐뭐뿐만 아니라라는 거죠. 예술, 부동산, 그리고 중고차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도 다 다양한 이런 것들을 팔기 위해서 사용된다. 이런 제도가요. 자, in addition, 우리 게다가란 뜻이죠. 첨가야, 첨가, 추가야, 추가. 게다가 뭐도 팔아요? 아, sealed, 아, sealed bid tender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이게 봉인 입찰이란 뜻인데, 봉인 입찰이 뭐냐면 우리 구두로 하는 입찰 말고 여기 얼마, 얼마 이렇게, 이렇게 가려서 막 하는 게 말고 적어서 내는 거야. 얼마 하겠다. 적어서 내는 거야. 서면으로 하는 그 입찰을 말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도 근데 그게 어떤 형태로 되는 거야? Auction 포맷으로 돼 있는 건데 이것도 사용됩니다. 수동태죠.
쌤 끄, 꺼지지 않았어?
아무튼 이러한 입찰 봉인이라고 하는 것이 자, 사용되었습니다. 광범위하게 사용됐던 거야. 그쵸? 광범위하게 널리 사용됐다는 거죠. 자, by both firms. 어디에서도? both A and B겠죠? 이 회사에서도 그렇고요. 정부에서도 어, 의해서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Procure a variety of goods and service. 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다양한 굿즈와 다양한 서비스들을 이렇게 뭐죠? 입찰하다? 구매하다? 이런 의미였던 것 같은데?
입수와.
입수하다, 그쵸? 그런 것을 입수하기 위해서 어, 이런 정부나 회사 둘 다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었던 게 바로 이게 sealed bid tenders라고 얘기되는 거죠. 어, 이게 그거야. 그러니까 너가 나중에 회사 같은 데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은 볼 수 있는데 입찰로 이제 이거를 진행한다라고 예를 들면 교육청 같은 데서 그 보통 그렇게 어떤 사업을 만들어. 그럼 그 사업에 대해서 다른 대학교들이 지원을 하는 거야. 우리가 하고 싶다고. 거기에 금액을 써서 어떤 금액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겠다라고 나오는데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예산이 덜 나가는 게 좋잖아. 그러니까 가장 값싼 가격에 올려. 가장 값싼 가격에 어, 이렇게 해서 하겠다라고 하는 그 사람, 그거를 입찰을 해.
음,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어, 그렇게 하면 조, 그렇게 되는 내용이야. 자, 예를 들면 무기 시스템이라든지 tree planting 서비스, 나무 심는 그런 서비스라든지 외부 외, 그 무기 구매 같은 그런 굿즈나 서비스 같은 다양한 그런 것들을 입수하기 위해서 정부나 이 회사 자체에서 그렇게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라는 거죠. 자, 뭐의 질은요? 그 아이템의 질은요. Traded. 음? 이거 삼. 이거 삼 번 지워. 삼 번 아니야.
아,
그 인터넷 auction. 자, 우리 이베이 많이 들어봤지? 이베이 많이 들어봤지? 인터넷 auction 경매소래요. 자, 인터넷 auction, 그러니까 경매소야, 경매소. 인터넷 경매소인 이베이는요. Is an integral. 자, integral 필수적인이라는 뜻이야. 우리 똑같아요. important도 괜찮고, essential도 괜찮고, fundamental도 괜찮고, vital도 괜찮고. 그것은 필수적인 부분이라는 겁니다. 뭐에? 미국의 그리고 전 세계 경제에 아주 필수적인 부분이다. 어휘 같은 거 조심하시고. 자, by any measure. 어떻게든지 간에 어떻게든지 간에 그 볼륨은요, 양이죠. 뭐의 trade에 이베이나 아니면 다른 비슷한 사이트에서 하는 그 무역의 양은 뭐가 되는 거야? is unparalleled. 자, 뭐가 됐대요? 우리 parallel이라고 한 또 너랑 했나? 비슷한 효과를 낸다 할 때.
아, 네.
너랑 했지? 오케이. 비슷한 효과의 반대말이야, 그죠? 유례가 없는, 전례 없는, 는 어, 것이 되었습니다. 수동태를 썼죠. 어휘 봅시다. 전례가 없는 거 원래 무슨 뜻이야? Unprecedented. 원래 이런 말이지, 그치? 그 뭘로 바- 그 좋겠어? 뭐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안 돼요? Similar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 그쵸? 그리고 un, 그 paralleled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 거고 이 precedented라고 들어가면 안 되는 거고. 됐지? 어. 자, 뭐가 없어요? 전례가 없습니다. 이 역사에서요. 전 세계의 역사에서 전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양이 엄청나게 많잖아. 그게 전례가 없다는 건 엄청나다는 뜻이겠지. 그리고 수일치 잘 보십시오. 수일치 쓰세요. 여기 뭐야? 주어는 얘야. 동사는 얘야. 얘가 사이트 보고 R 고르지 말라고요. 표시해주세요. R 안 돼. 그러니까 어휘도 여기 unparalleled 여기도 어휘 나오기 너무 좋죠. 어휘, 어휘 나오기 너무 좋지. 어휘 체크하시고.
어,
이건 전체적으로 어휘 나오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죠? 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자영업을 시작할 때, 아, 자영업을 할 때 장점과 단점이라고 되는데 여기부터 시작인가? People 여기부터.
사람들은 선택합니다. 우리 choose는 뒤에 목적어로 to부정사만 취하죠. 조심, 동명사 나오면 안 돼. 사람들은 뭐 할 것을 선택을 해요? Become a self-employed. 자, 스스로 고용되는 거니까 뭐겠어? 이거는 자영업. 자영업이 자영업자가 되는 거죠. For the variety of reasons. 여러 가지 다양한, 또 나왔어. 어, variety 보니까 various로 바꿔서 괜찮아. 다양한 이유로 이 자영업이 자영업자가 되는 것을 선택을 합니다. 그게 자, 즉 어떤 거 이유예요? 즉, 즉 어떤 이유야? 여기 being을 써도 상관없어요. 분사구문으로. 독립이라든지 그리고 유연성이야. 뭐 하는? 아, 이거는 분사구문으로 보시는 게 좋겠네요. 자, 분사구문인데 얘가 뭐야? being이 분사구문이야. 이건 뭐야? 이게 의미상 주어지. 문장 만들어 볼까? And independence 뭐 삐리리, 그쵸? Flexibility 하고 뭐야? was인가 is인가? is겠네. Is the 아 and네요. 아 are이네요. Are 뭐야? The primary ones 이렇게 나와야겠지. 근데 이게 뭐가 된 거야? 처음에 and가 지워졌어. 그 다음에 얘가 다르지. 주어가 남겼어. are이 뭐가야? being이 된 거야. 생략해도 되는데 그대로 남았네. 그지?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온 거지. 분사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자, 그래서 다양한 이유들로 자영업자가 되는 것을 선택을 하는데요. 뭐 하면서 이런 독립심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유연성이라고 하는 것이 주요한 이유들이면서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ones라고 나오고 여기 one 나오면 안 되는 거 알지? 여기 ones가 뭘 가리키고 있는데? 이유들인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one이라고 쓰면 안 되는 거야. 가리키고 있는 게 뭔지 찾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넘어갈게. 자, being your own boss가 되는 거야. 자, 되는 것인데 너 자신이 뭐가 되는 거야? 보스가 되는 것은 자영업자는 그렇잖아. 그치? 자, can potentially 잠재적으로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당신에게. 자, 사형식으로 썼네요. 뭐를 줬냐면 더 좋은 일과 더, 그러니까 이거 워라벨이지, 이게.
와.
워라벨이야. 더 좋은 워라벨을 당신에게 제공을 해줍니다. 라는 거죠. 맞지? 자, it is also 그것은 또한 진짜래요. 자, 가주어 진주어인 것처럼 아니네. 어, 아, 맞네. 가주어 진주어네. 그지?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여기까지. 자, 그리고 그것은 또한 사실이래요. 뭐가 사실이래요? Improved quality of life. 삶의 어떤 향상된 질. 그리고 피피야. 향상된 질. 그리고 증가된 직업 만족도.
는 자, 중요한 요인이다. 특, 요인이다. 측면이다. 어디에서 있어서 뭐를 하는 데 있어서 이 자영업으로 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다 라고 하는 것 또한 사실이래요. 그렇지? 워라밸이 좋으니까. 향상된 삶의 질과 이런 삶, 저 직업 만족도, 내가 원하는 일을 하는 거잖아. 그지? 내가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측면이었다는 거죠. 이런 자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장점들이야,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게 자영업에. 그리고 running businesses 뭐 하는 거야? 이런 사업체를 운영하는 것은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어? 삼 번이지. 이상하잖아, 갑자기. 장점 나오다가 뭔가 많은 책임감과 많은 부담을 느낀다고 하는 거니까 이게 다시 위로 올라가서 하지만 여기지. 여기 부분이야. 자, 하지만 아까 위에까지는 뭐였어? 장점이었어. 이젠 단점 얘기할 거야. 하지만 그래서 이미 문장 삽입으로 문장이 나왔지만 순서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알았지? 하지만 그 위험은요, is that that절입니다. 뭐 또 위험이 있냐면 there can be a huge amount of responsibility. 주어가 뭐냐면 거대한 엄청난 양의 책임감. 근데 관련된 피피죠. 관련된 책임감, 엄청나게 많은 양의 책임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게 바로 위험이라는 거야. 그지? 그리고 regular paycheck야. 우리 정기적인 paycheck라고 하는 건 뭐야? 급료죠. 정기적인 급료가 어디에? At the end of the month. 그 달의 마지막 정도에, 이제 몇째 주 정도에 뭐냐, 월급날이라고 생각을 해봐. 근데 그런 것처럼 마지막 주에 마지막 정도에 받는 그 규칙적인 정기적인 급료는 이제 뭐가 되지 않아요? 더 이상 cannot be guaranteed. 보장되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게 위험이라는 거야. 그지? 자, 수동태입니다. 수동태 쓴 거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됐지? 그리고 여기 어휘 조심. regular pay야. 정기적인 pay. 우리 직업을 이제 그 직장을 다니게 되면 정기적으로 받는 거잖아. 근데 자영업은 아니야. 장사가 안 되면은 뭐 이제 끝나는 거지 뭐. 됐지? 그리고 나서 삼 번이야. 자, running business. 뭐를 하는 것은 이 사업체를 운영한다고 하는 것은 여기서 run은 운영하다죠. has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또 뭐를 가지고 있어요? responsibility, 책임감과 많은 pressure라고 하는 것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떤 어떤 압박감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얘기해 주겠죠. 밑에서. 그쵸? 그래서 저는 여기서도 잘라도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스타트업들은요, 우리 스타트업이라고 하는 게 이제 막 시작하는 그런 자영업 분들을 말하는 거야. 스타트업 회사들은 특히나 뭐 할 필요가 있어요? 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 열심히. 우리 비교급 강조입니다. Much even still far a lot. 다 좋지? 훨씬 더 열심히 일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이제 제대로 설립하기 위해서.
뭐 하는 사람들보다? those who, 그러한 사람들보다. 자, 복수니까 are이야. 이미 시장에서 나와 있던 사람들보다, 이미 시장에서 고군분투하면서 싸우고 있었던 사람들보다도 스타트업이라고 하는 건 이제 막 시작한 사람들이지. 이 사람들이 훨씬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제 그 자리를, 자리를 잡기 위해서. 됐지? 그 다음에 뭐 할 때까지? 그들이 are seen, 보여질 때까지, 그리고 어, 들려질 때까지. 수동태. 이 사람, 그들을 여기서 이 사람들을 누구 말하는 거야? 스타트업 하는 이 녀석들 말하는 거야. 그지? 이 녀석들이 보는 게 아니고 보여지는 거야. 남들한테. 보여줘야 되고, 그리고 들려져야 되는 거야. 어떻게? 잘. 잘 들려줘야 되고, 잘 보여줘야 되는 거야. 충분히. 어, 그리고 이거는 알죠? 형용사나 부사, enough, to부정사 우리 알지? 충분히 형용사나 부사하다. 이거 할 만큼. 근데 지금 뭐가 나온 거야? 요 두 개 문제로 어떻게 나올 수 있어? 바뀌어서 나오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얘기했었죠? 중학교 때 열심히 했던 거야. 근데 지금 이 구조에서 뭐가 하나 추가된 거냐면 여기 앞에 뭐가 생겼어요? for 플러스 명사가 있는 거야. 그래서 조금 의미상의 주어가 들어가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할 때까지? 그들이, 이 스타트업 회사들이 보여지거나 어, 들려질 때까지야. 어떻게? 잘. 충분히 잘. 충분히 잘. 순서 조심해. 이거 바뀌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충분히 잘 들려지고 충분히 잘 보여질 때까지. 누구가? 누가? 소비자들이, 의미상의 주어. 소비자들이 뭐 할 만큼? 그들로부터 그 물건을 살 만큼 보여지고 들려질 때까지 이렇게 열심히 고군분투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them 또 누구야? Them 또 이거 스타트업 회사들. 그지? 자, 그러므로 그러므로 연결사. 그러므로 당신은 일해야만 합니다. 이것도 원급 비교 나왔네. 여기 문법적으로 나올 게 꽤 있네요. 그쵸? 이거 분명히 내가 저거 영작이 이번에 있었으면, 주관식이 있었으면 저 외우라고 했을 겁니다. 자, 이거는 형용사야, 부사야? 아, 이거 ly, ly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이거는 전혀 다른 뜻이라고 했잖아. 얘 여기서는 부사로 쓴 거야. 하드 자체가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니까. 그러므로 너는 뭐 할 필요가 있어? 일할 필요가 있는데요. 원급 비교가 나왔죠? as, as. 자, 짝을 맞춰주셔야 되는 거고, 앞에 있는 as는 사실 손으로 싹 가리고 해석을 하셔도 괜찮아요. 그죠? 근데 자, 이거 보다 라는 뜻이야. 뭐 보다. 당신은 일할 필요가 있습니다. 열심히요. 뭐 한, 뭐 한 것, 아니, 만큼이지, 미안. 뭐 만큼인데. 뭐 한 것만큼 열심히 일을 해야 되냐면은 그것이 take to be known. 이 회사가 음, to become known. 자, 알려지는, 이거 수, 수동이야, 수동. 그죠? 회사가 알려지는데 걸리는 것만큼이나 드는 것만큼이나 열심히 어, 일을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됐지?
네.
자, 그래서 이거는 앞에서 지금 중간부터, 그러니까 처음 구조가 어떻게 돼? 글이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자, 워- 이게 스타트업 이거에 대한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죠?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이걸 하려고 한다라고 처음에 도입부 나오면서 근데 이런 이러한 장점들이 있고 하지만 나오면서 단점들 나열하고 마지막에 정리하는 표현은 없었지만 장점과 단점을 같이 비슷한 걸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장점과 단점에 대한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흐름 바뀌는 부분들이 있고 여기 빈칸 이거 빈칸 추론이라든지 아니면은 내용 일치도 괜찮고 이거 어휘 문제들도 괜찮으니까 개- 어, 문제 낼 것도 좀 있어요. 내용 자체는 쉬워. 아, 그리고 문법도 생각보다 많으니까 문법 체크해자. 문법. 그 무관한 문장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다 나온다는 소리야. <laughs> 다 나온다는 소리를 많이 했어요. 됐지? 이건 쉽네. 끝나.